장기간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패킹을 하는 게 너무나 번거롭더라고요. 어쩔 때는 하루에 한 번씩 이사를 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제가 머물렀던 이곳은 view가 아주 독창적인 view였습니다. 짐 한번 싸면은 땀이 삐질삐질 나요. 고려 모텔이었나? 무슨 모텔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래 햄버거집이 있는데 오늘은 햄버거, 왠지 햄버거가 땡기는 날입니다. 맘스터치. 어느 곳을 딩동댕. 항상 자리를 고를 때도 자전거가 잘 보이는 곳으로. 원래 이거 육천백 원이거든요. 근데 천 원 할인 받았어요. 유월 달까지 천 원 할인해 준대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맘스터치는 모든 햄버거가 다 치킨이 들어가나 봐요. 그죠? 언제서부턴가 갑자기 생기더니 훅 늘어났어요, 맘스터치가. 갈릭 소스는 어떤 음식이랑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치킨이 바삭바삭하다. 오늘은 휴지 한 장으로 자전거를 보다 쾌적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전거에는 풀리라는 부품이 있거든요. 톱니바퀴 같은 거 있죠. 이게 풀리라는 거예요. 이 풀리에 때가 껴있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이게 딸칵하고 걸리는 느낌이 나요. 페달을 돌릴 때마다. 청소 방법은 왕 간단해요. 일단 이 풀리 부분을 이렇게 하고 페달을 돌려줘요. 그러면은 이렇게나 많은 때가 나왔습니다. 이것만 벗겨내도 자전거가 나가는 게 확연히 달라져요. 확연히. 보시면은 위에 나무랑 왼쪽 나무랑 오른쪽 나무랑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나무로 만들어진 터널 속을 지나는 느낌? 시원합니다. 자, 다시 자전거길이 나타났습니다. 평화의, 여기 뭐더라? 평화의, 평화의 길이었나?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달려보죠. 파주까지, 오늘은 파주까지 갈게요. 이렇게 자전거 도로 만들려고 되게 고생했을 거예요. 지금 여기만 이렇게 지대가 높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힘들게 잘 만들었으면은 이걸 어떻게 잘 관광 자원으로 활용을 해봐야 할 텐데, 이걸 어떻게 우리 관광 자원으로 활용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조금이라도 편하고 윤택한 삶을 살 수 있게 만들까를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세계적인 관광 자원으로 쓸 수 있을까? 이 자전거 도로 옆에 나무를 좀 더 많이 심어서 쾌적한 환경으로 라이딩을 즐길 수 있게, 그건 예산이 너무 많이 들겠다. 근데 나무를 다 심어야 되니까. 지금 이 자전거 도로를 달릴 때 가장 난관이 되는 게 태양이에요. 태양. 더우니까 낮에는 못 달리잖아요. 그래서 국토종주 하시는 분들도 어떤 분들은 밤에만 또 달려서 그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태양을 어떻게 잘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를 가릴 수 있는 방법. 비가 와- 오더라도 비가 좀 비를 좀 덜 맞고. 언뜻 떠오르는 건 나무밖에 없는데, 나무를 이렇게 다 심으려면 일이 너무 많겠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자전거 여행하기 가장 좋은 나라. 우리가 시골 어디 구석구석을 가더라도 인프라가 다 잘 갖춰져 있잖아요. 숙소, 모텔 같은 거 시골 구석구석까지 다 있고, 어딜 가도 뭐 화장실 같은 거 편하게 찾을 수 있고, 이 좋은 인프라를 다 썩히고 있는 거죠 지금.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지 전 국민이 다 함께 고민을 해봐야 할 시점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쨍한 날도 사실은 되게 괴로울 것 같은데, 이 햇빛을, 현대인들은 햇빛을 받으면서 운동할 기회가 잘 없잖아요. 뭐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수영장 가서 운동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햇빛의 소중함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가 이 햇빛만 받아도 몸이 건강해지고 식물이 광합성하는 거랑 똑같아요. 사람이 되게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햇빛만 잘 받아도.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일부러 시간 날 때마다 백사장에 가서 이렇게 선텐 햇빛을 받잖아요. 그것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이씨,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여기까지 잘 왔는데 지금 이 시점에, 현 시점에 이러면 어쩌라고. 옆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터주던가. 이거는 너무 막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씨. 아, 돌아가는 방법밖에 없나? 아씨, 회군이다 회군. 쓸쓸히 회군이다. 아씨.
이렇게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게 참 제일 허무하고 제일 아휴 씨. 자, 여기 옆에 도로 보이시죠? 이쪽으로 우회 도로를 찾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저도 모릅니다. 몰라요. 당연히 모르죠. 여기 처음 오는 동네인데 대충 일로 가면 될 것 같다 싶은 곳으로 잘 찾아가야죠. 도로를 달리는 피어리, 자전거 도로에서 쫓겨난 피어리. <laughs> 어휴 씨, 너무하잖아 이것은. <laughs> 찾았다, 찾았다. 아, 다시 자전거길, 자전거길 찾았어요. 아, 안녕하세요.
구나.
네, 자전거 전용 평화누리 자전거길이에요, 여기가.
그래, 이게 걷는 길도 이거 이러고, 아, 이 길도 걷는 이거.
네, 그렇죠. 네네네.
그래, 고마워요.
네.
그래요.
이 길을 따라 걸으면 대한민국을 한 바퀴 돌 수 있어요.
이 길이
네, 서, 코리아 둘레길이에요.
그래? 아, 대한민국까지 전부 다 갈 수 있다고?
네.
이거 꼬들까지만 가잖아.
아직은 근데 길이, 네, 아직은 길이 완성이 안 됐어요.
알았어, 이건 꼬들만까지만 가자. 그지? 어, 어 멋있다.
네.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거칠은, 거친 도로가 많아요. 그래서 로드 자전거는 아무래도 추천을 못 드리겠어요. 하이브리드는 돼야 좀 못할 것 같은데요. 아씨, 아, 어디지? 아, 어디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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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씨, 깜짝이야. 오, 오씨. 이곳이 아니라고 멍멍이들이 단숨에 알려주네. <laughs> 여기가 아니야! 이게 잘못 왔어! <laughs> 멍멍이들을 피해서 옆길로 왔는데 이 옆길도 아씨, 야! 씨. 어디냐? 자, 지금 사거리에 왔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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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제가 올라왔거든요. 근데 표지판을 잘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여기서 봤을 때 잘 보이게 이렇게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반대편이 반대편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죠, 여기. 여기. 표지판의 각도만으로도 길을 예측할 수가 있어야 진정한 모험왕인 것이죠. 역시 나의 예상이 맞았습니다. <laughs> 딱 하고 나오잖아요, 자전거길이. 이 정도는 돼야 모험왕인 것이죠. 숭록사 동호제라는 문화재가 보이네요. 저걸 구경하고 갈게요. 문화재들은 이렇게 높은 곳에 위치해 있잖아요. 높으면 높을수록 고급 문화재예요. 저는 지금 숭록사 동호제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저 위에 동호제라고 써져 있죠. 문이 닫혀 있습니다. 가자.
왜 문화재를 이렇게 보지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이고, 씨. 다시 자전거길로 돌아왔습니다. 갑자기 시골길로 들어서면서 경사도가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야, 꽤 높은데 이거? 어, 야, 생각지도 못했네. 이제 평지만 나올 줄 알았는데 꽤나 높은 고갯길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높은 언덕길이 계속 시작되면은 되게 사람이 한 가지에 집중하게 되거든요. 한 가지에. 보통 우리가 평상시 살 때는 이 그런 걱정도 있고, 아, 요번에 이사를 어디로 가지? 아, 돈이 내 통장에 얼마나 있지? 막 이런 거 온갖 걱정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고난의 시간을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걸 생각할 만한 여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오로지 이 고갯길 하나 넘어가는 거기에 나의 모든 에너지를 쏟게 되고 전심전력을 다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순간들이 너무나 고마워요. 저는 제가 한 가지에 몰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런 상황이 너무나 좋은 거죠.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뭐야, 여기가 무슨 고개야? 그냥 이름도 없는 고개였나 봐요. 근데 땀이 땀이 막 뚝뚝 떨어지는 거죠. 군남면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군남면 군자산? 만곡산? 군자산인지 만곡산인지. 어, 이제 다운힐 다운힐 달려보겠습니다. 우후! 고고! 우후!
여기 앞에 쉼터가 나타났습니다. 평화누리 자전거길 쉼터인데요. 잠시 쉬어가죠. 쉼터니까. 옥계 일 리 마을회관 앞에 이렇게 정자가, 멋진 정자가 있습니다. 요즘은 정자도 그냥 나무로만 지은 게 아니라요, 이렇게 샤시로 돼서 방충망도 있고 이렇게 이쁘게 짓더라고요. 그럼 잠시만 쉬어가겠습니다. 아휴, 와, 이렇게 달리다 보면은 헬멧만 한 번씩 벗어줘도 그게 그렇게 꿀이더라고요. 헬멧, 헬멧이랑 제가 이거 영상 촬영한다고 가슴에 이거 체스트 마운트라고 해요. 이거를 체스트 마운트를 계속 끼고 다니는데 그 낀 자리가 땀띠가 막 땀이 차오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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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우, 시원하다. 저는 <laughs> 거의 댓글들을 다 달아드리거든요. 이렇게 쉴 때 열심히 댓글을 보면서 하트도 뿅뿅 날리고 답글도 달아드리고 그래요. <laughs> 놀면 뭐해요. 방금 전에 저기 다리를 건너오는데 애기가 엄마랑 같이 놀러 나온 거예요. 삽, 삽을 이렇게 들고 땅을 막 이렇게 파면서 땅 속에 뭐가 있는지 알아볼까 그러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니까 너무나 이쁜 거죠. 그래서 애기한테 내가 해? 하고서는 빙글 웃어줬어요. 그러니까 그 녀석이 <laughs> 해? 하면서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좀 약간 제가 되게 슬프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한테 가까이 다가가는 거는 물론 말도 이렇게 거는 게 되게 무서운 세상이 됐거든요. 솔직히 되게 좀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그냥 애기들 보면 아이고 이쁘다, 뭐 너 몇 살이니, 뭐 학교 어디 다니, 뭐 그랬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아저씨들이. 근데 요즘은 막 그런 걸 하다가는 괜히 막, 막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받고, 그래서 이렇게 되어버린 그냥 사회가 좀 그래요. 이쪽 평화누리 코스가 이렇게 다리를 계속 넘나들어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그리 효율적인 자전, 길이, 길은 아니에요. 아름답긴 아름다운데 너무 이렇게 구불구불 둘러가는 거죠.
어제서부터 계속 군남 홍수 조절지라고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백 미터 남았습니다. 통일 이음길 십이 코스, 평화누리길 십이 코스. 자연, 역사, 문화와 함께하는 대한민국 최북단 평화누리길 백팔십구 킬로미터. 여기도 이게 있네요. 도장 찍는 게 이렇게. 아, 패스포트는 뭐야? 이 종이를 쫙 펴면은 이렇게, 그거 서울 둘레길이랑 똑같아요. 서울 둘레길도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거를 여기다가 꽝 찍고, 그래서 여기 열두 개 코스를 다 돌아서 이거를 제출을 하면은 뭐 메달 같은 거? 뭐 그런 거 주겠죠? 우와, 웅장하다 웅장해. 저는 홍수 조절지라길래 조그마한 뭐 뚝방 같은 게 있나 싶었는데, 야, 홍수 조절지는 댐이구나, 댐. 그럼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과 평화의 물길. 어, 여긴데? 길이 여긴데 폐쇄됐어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전기 목책길을 설치했습니다. 전기 오른다는 건가? 둘레길, 무슨 길, 무슨 길 많잖아요. 그런 데 갈 때 제일 큰 문제가 길 찾기가 힘들어요. 길 찾기가. 가다가 길이 전기 철책선으로 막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또 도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뭔가 먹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별로 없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이런 떼약볕을 한참 달리다 보면은 아이스크림이나 뭐 청량 탄산음료나 이런 게 정말 먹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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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와, 편의점 하나만 보이면은 당장 뛰어, 뛰어들고 싶은데, 어, 여기 뭐야, 군부대인가? 안녕하세요. 파주 영정리 쪽으로 가는 이쪽이에요? 파주 영정리요.
여기 민통선 아니라서 못 들어가세요.
아, 그래요? 네. 지금 또 지난번이랑 똑같은 상황인데요. 저는 여기서 칠십팔 번 국도를 따라 쭉 가야 돼요. 근데 여기가 또 민통선이랍니다. 민통선. 군인들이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또 엄한 길을 한참을 돌아가야 돼요. 이 디엠지 이쪽이 민통선이 많아서 자전거로 여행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다 길이 다 못 가는 길이니까 어디로 돌아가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밝고 씩씩하게 나아가자. 언젠가 우리 대한민국이 통일이 돼서 이렇게 민통선 때문에 둘러가는 일이 없는 좋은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